그 오랜 시간 강연 듣느라고 고생 많으셨습니다. 그 오늘 다양한 키워드를 아마 접하셨을 거예요. 하나하나 한번 언급을 해보면 사 차 산업혁명, 그리고 자율주행차, 뭐 전기차라고 부르기도 하고, 그리고 에이아이라고 불리는 인공지능, 그리고 빅데이터, 사물인터넷, 많은 단어들을 이제 머릿속에 담고 계실 텐데, 제가 십 분 동안 이 단어들이 어떻게 연결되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고요. 나머지 십 분 동안은 그런 시장 변화에 따라서 기업은 혁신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혁신 방법을 어떻게 찾을 수 있을 것인가 사례 중심으로 좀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으로부터 딱 이십 년 전, 천구백구십칠 년이죠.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컴퓨터가 인터넷에 연결됐습니다. 그러면서 웹이라고 하는 게 만들어졌고, 네이버 다음 미국의 알리바바, 미국의 아마존부터 시작해서 구글, 페이스북, 또 중국에 있는 알리바바 이런 회사들이 만들어졌어요. 딱 이십 년 전에. 그리고 딱 십 년 전, 이천칠 년도에 어떤 일이 있었는지 아세요? 아이폰이 나오면서 우리가 사용하던 애니콜, 휴대폰이 인터넷에 연결됐습니다. 그리고 아시다시피 지금처럼 모바일 세상이 만들어졌죠. 그렇다면 딱 지금 이천십칠 년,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어떤 일들이 벌어질까요? 이제 그 사례 하나로서 오늘 이야기한 게 자동차가 인터넷에 연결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데이터를 만들어내고 자율주행 기능을 갖게 되고 이렇게 이제 발전하는 거거든요. 그렇다면 자동차만 인터넷에 연결될 것이냐? 더 많은 기계들이 인터넷에 연결될 거예요. 컴퓨터나 휴대폰이나 티비나 이런 것들 이외에도 자동차 이외에 냉장고, 세탁기부터 시작해서 우리가 입고 다니는 옷, 신발, 더 나아가선 가구들, 그리고 문, 이 많은 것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게 바로 사물 인터넷이고, 그런 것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면 당연히 또 변화가 시작되겠죠. 그 변화에 대한 이야기를 지금부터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미국에 있는 인터넷 쇼핑몰 아마존이라는 회사를 잘 아시죠? 그 아마존이 이 년 팔 개월 전부터 만들어서 팔고 있는 device가 하나 있습니다.
Amazon Echo.
Hi there.
And say Alexa and ask a question or give a command.
아마존 에코라고 하는 device예요. 알렉사라고 부르면 이 에코라고 하는 device가 살아납니다.
Alexa, how many tablespoons are in three fourths cup?
그리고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Three fourths cups is twelve tablespoons.
Echo is connected to Alexa, a cloud-based voice service, so it can help out with all sorts of useful information right when you need it.
일종의 에이아이 스피커입니다. 인공지능 스피커. 질문을 하거나 말을 하면 답을 해줘요.
It can create shopping Lists,
Alexa, add waffles to my shopping list.
아마존 쇼핑몰과 연동되기 때문에
provide news,
From N P R News in Washington.
내가 십 일 전에 주문했던 생수가 어디쯤 오고 있지?
control lights, Alexa, turn on the lights.
라고 하면 장바구니에 담긴 생수의 배송 상태를 알려주기도 합니다.
We use it to set timers. We use that feature all the time, and that's one that's specifically helpful, I think, uniquely to blind people.
오늘 날씨도 알려주고 뭐 타이머 설정도 있고 요리를 하다가 궁금한 게 있으면 레시피를 질문하면 레시피를 읊어줘요.
calendars,
즉 증권 정보, 뉴스
Today at one p m there's lunch with Madeline.
and much more.
정보부터 시작해서 다양한 정보를 제공해줍니다.
Alexa, how's traffic?
For Jose's commute, the fastest route takes about eighteen minutes.
농담을 해달라고 하면 농담도 해줘요. 조크도.
You can even reorder from your Amazon shopping history by simply asking Alexa audiobooks from Audible.
쇼핑 주문도 가능합니다.
In the years since I first started reading R B Cs, With its advanced audio design, Echo fills any room with immersive sound.
지난주 삼 일 전에 주문했던 기저귀를 또 주문해달라고 하면 그 기저귀가 주문해서 옵니다. 배달도 시킬 수 있고
And she's kind of funny.
Alexa, tell me a joke.
영화를 예매할 수 있고 비행기를, 티켓을 예매할 수도 있습니다.
Why did the bubblegum cross the road? Because it was stuck to the chicken's foot.
And becoming part of the family.
Alexa, what's the chance of rain?
There's an eighty percent chance of rain.
이렇게 생긴 device입니다.
The Echo is a tool that we use to keep our household functioning.
이 년 팔 개월 전에 나와서 지금 한 오백만 대 이상 팔렸어요.
And ready to go?
이 device의 작은 형태가 아마존 에코 닷이라고 해서 거실,
Yeah. Alexa, bye.
Goodbye.
안방, 작은 방, 욕실 이런 데 다양한 곳에 둘 수 있는 작은 것도 있고 또 자동차에서 들고 다닐 수 있는 블루투스 버전도 있습니다. 이런 다양한 device를 이 년 팔 개월 전부터 물건을 파는 회사인 아마존이 물건을 만들고 있다고요. 그리고 이 에이아이 스피커가 미래를 지금 만들고 있습니다. 자동차 말고도 이렇게 스피커가 인터넷에 연결되면 스피커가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말하는 걸 알아듣고 조작을 할 수가 있어요. 예전처럼 컴퓨터를 키보드나 마우스나 스마트폰을 손가락으로 조작하는 것과 달리 음성으로 무엇인가 질문하면 답을 바로 알려줘요. 그러면 검색을 덜 하게 되겠죠. 즉 아마존은 이제 구글의 경쟁자가 되고 있다는 거죠. 한국에서 그래서 에스케이텔레콤의 누구라고 하는 device도 열심히 만들고 있고 작년부터 텔레콤이 통신사가 device를 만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잘 아시는 아이리버를 인수해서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조만간 카카오도 네이버도 이런 에이아이 스피커를 만들 거예요. 세상이 바뀌는 거죠. 새로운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겁니다. 자동차 말고도 이렇게 보다 많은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돼요. 화면에 보여지는 흰색 device는 구글이 만들고 있는 device입니다. 구글 홈이라고. 왜? 저 device가 잘 팔리면 구글의 검색을 덜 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구글조차도 열심히 새로운 에이아이 스피커에 도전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국내 포털들도 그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 거고. 새로 나온 아마존의 에코 룩이라는 device예요. 저 device는 카메라인데 스피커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카메라를 말로 촬영할 수가 있어요. 방에다 두고 오늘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내가 입은 옷을 딱 앞에 카메라 앞에 서서 촬영을 해줘 라고 하면은 내가 입고 있는 옷을 촬영을 해줍니다. 그래서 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볼 수 있어요. 내가 오늘 옷을 어떻게 입었는지. 그래서 다음날 그 다음날부터 저한테 어떤 옷을 입으면 좋을지 추천을 해줍니다. 디스플레이가 장착된 device도 조-, 출간될, 어, 출시될 예정입니다. 에코 쇼라고 하는 device예요. 화면이 달려있기 때문에 훨씬 더 보기가 편하죠.
화상통화도 돼요. 엄마에게 전화 걸어줘 라고 하면 엄마하고 얼굴 보면서 대화할 수 있습니다. 마치 기존의 휴대폰에 있던 에스엠에스 메시지를 카카오톡이 뺏어간 것처럼 스마트폰에 있던 화상통화 기능을 뺏어갈 수 있죠. 그렇게 혁신하고 있다고요. 누가? 아마존이라는 회사가. 아마존은 화면에 보여지는 것처럼 수많은 device를 제조한 제조기업이에요. 제조업체라고요. 우리가 알고 있는 아마존은 한국의 십일 번가나 지마켓처럼 쇼핑몰이거든요. 전자상거래 업체. 그런데 그 아마존이 물건을 이렇게 많이 만들었습니다. 왜 만들었을까요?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는 거죠. 새로운 시대는 어떤 시대냐? 산업 간 경계가 붕괴되는 시대. 그 시대를 가리키는 용어가 바로 사 차 산업혁명이에요. 사 차 산업혁명은 기존에 있던 기업, 산업이 아이티 기술과 convergence가 돼서 산업 자체가 융합된다는 뜻이거든요. 산업의 융합은 무엇을 뜻하느냐? 결국은 산업 간 경계가 붕괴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터넷 쇼핑몰인 유통업체가 제조를 하고, 우리가 알고 있는 카카오톡은 인터넷 서비스 회사죠. 그런데 그 회사가 카카오뱅크라고 하는 금융을 하고, 중국에 있는 알리바바도 인터넷 쇼핑몰이거든요. 근데 그 회사가 알리페이라고 하는 금융을 해요. 기존에 있는 은행과 기존에 있는 신용카드를 대체한다고요. 그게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산업의 구조적인 변화입니다.
Today on stage at the Oculus Connect conference, Mark Zuckerberg demonstrated a new social V R experience that overlays avatars of your friends who are elsewhere into your V R environment so you can hang out together.
페이스북이라는 회사는 잘 아실 겁니다. 그 회사가 오큘러스라고 하는 회사를 삼 년 전에 인수했어요. 오큘러스는 얼굴이 뒤집어 쓰는 브이알이라 불리는 안경을 만드는 device 제조업체입니다. 근데 그 제조업체를 무려 이조 이천억에 인수했어요.
Inside of this social V R experience, you can dive into three sixty photos and the avatars of your friends will appear as if they're hanging out with you.
그 회사를 인수해서 지금 뭐라고 있느냐? 에이알 카메라를 만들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게 마크 주커버그가 최근에 발표한 내용인데, 안경을 끼고 여러분을 쭉 쳐다보면 여러분의 페이스북 아이디, 여러분이 올린 지난주에 페이스북의 사진들, 이런 것들이 뜹니다.
There, you can play games like chess or cards, have a sword fight, or watch a giant T V screen together. You can even take a phone call inside Facebook Messenger or take a V R selfie and instantly share it to Facebook. Inside of this V R experience, you can express your emotions to friends through sentiment analysis of your voice or by inputting commands into the Oculus Touch controllers.
향후에는 카카오톡 메시지하고도 연동될 수 있죠. 여러분을 딱 비춰보게 되면 제 스마트폰에 카카오톡으로 주고받은 메시지가 뜰 수도 있고 여러분의 전자우편 주소가 뜰 수도 있고,
The experience demo today shows the potential for human connection in V R powered by Facebook and Oculus.
현실과 가상, 디지털이 완전히 혼합된 mixed reality, 엠알이라고 불리거든요.
That could become an important differentiator in the crowded market of headsets.
그런 시장을 준비하는 겁니다. 누가? 페이스북이. 인터넷 서비스 회사가 제조를 통해서 새로운 사용자 경험을 제시를 하는 거죠.
Zuckerberg has been pointing to the social networking potential of V R since Facebook acquired Oculus, saying, This is really a new communication platform.
왜? 세상이 바뀌고 있기 때문에. 이 device도 인터넷에 연결된 사물 인터넷 device입니다. 페이스북, 아마존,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이웃나라 일본의 소프트뱅크, 한국엔 에스케이텔레콤, 네이버 이런 회사들이 지금 제조를 하고 있어요. 우리가 알고 있는 제조는 기존에 있던 제조업체가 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지금은 그렇지 않습니다. 이런 인터넷 가상 공간 속에 존재하던 온라인 기업들이 제조를 하면서 혁신을 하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노키아를 인수했고, 구글은 모토로라를 인수했고, 레노버에 되팔긴 했지만 로봇 회사 다섯 군데를 인수했고, 네스트라고 불리는 사물 인터넷 device 제조업체를 인수했고, 아마존은 아까 보여드렸던 것처럼 스마트폰, 태블릿, 킨들 device, 전자책, 더 나아가선 텔레비전, 그리고 제가 설명드렸던 에코란 device를 제조하고 있습니다. 페이스북은 에이알 카메라를 만들고 있고, 이게 바로 지금 벌어지고 있는 산업 간 경계의 붕괴의 현 주소죠. 그리고 그걸 가리켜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말한다는 겁니다. 정리를 하면 오늘 여러분이 들었던 키워드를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앞으로 새로운 아이티는 컴퓨터, 스마트폰, 텔레비전만, 노트북만 인터넷에 연결되는 게 아니라 주변의 모든 사물들이 인터넷에 연결되는 사물 인터넷 시대로 바뀔 겁니다. 그렇게 사물이 인터넷에 연결되면 어마어마하게 많은 데이터가 만들어져요. 그 데이터들은 저 서버, 인터넷 공간 어딘가에 쌓여서 컴퓨터의 마중물이 됩니다. 컴퓨팅 시스템에. 그래서 작년도 한국에서 알파고가 이세돌 바둑 고수를 이긴 것처럼 그 데이터를 이, 이용해서 자가학습을 하고 그 자가학습 덕분에 똑똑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컴퓨터가 인공지능을 갖게 돼요. 그렇게 에이아이를 갖게 되면 세상은 자동화 세상으로 바뀝니다. 마치 자동차도 우리가 운전하지 않아도 자동으로 운행을 하고, 아까 스피커도 우리가 말만 하면 모든 걸 알아서 비서처럼 대답을 해주는 그런 자동화 세상이 펼쳐지는 거고, 그걸 가리켜 사 차 산업혁명이라고 총칭합니다. 그러면 그 변화 속에 발맞춰서 기업도 우리도 변화해야 되겠죠. 그걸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합니다. 그 변화는 모든 거의 변화를 뜻해요. 비즈니스 모델의 혁신, 프로세스의 혁신, 시스템의 혁신, 조직의 혁신, 에이치알과 보상과 평가의 혁신. 이 많은 변화가 바로 digital transformation이라고 요약됩니다. 이게 이제 십 분 동안 제가 말씀드리는 그동안 오늘 여러분이 강연 들었던 전반적인 내용을 요약한 버전이고요. 그렇다면 기업은 어떻게 혁신해야 되느냐? 이 사회 산업 구조의 변화에 대응을 해서 어떻게 혁신해야 되는지 한번 사례를 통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좋은 사례가 전기차를 만든, 정확히 말하면 인터넷에 연결된 자동차를 만든 테슬라라고 하는 회사죠. 테슬라에 대해서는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테슬라가 어떻게 동작하는지는 아마 못 보신 분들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잠깐 동영상 한번 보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Kind of have, you know, the same mode, right? Makes sense. Before you know it, you're jam on
Oh shit, Brooks! What the fuck? <laughs> Oh, Brooks, oh shit!
That's seventy miles an hour.
You know, first of all, you.
네, 영상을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세요? 오늘 자율주행차에 대한 이야기는 많이 들었거든요. 다양한 연사분들을 통해서. 근데 중요한 건 자율주행차가 그렇게 세상을 바꾸는구나를 들여다봐야 되는 게 아니라 그걸 만드는 기업들을 들여다봐야 돼요. 도대체 테슬라부터 시작해서 저런 자율주행차와 관련된 산업에 혁신을 만들어내는 기업들은 어떤 철학과 인사이트를 가졌길래 그렇게 잘 만들어내고 있는 건가? 그리고 되돌아보면 기존의 자동차 제조업체들, 뭐 현대차부터 시작해서 그런 기업들은 지금 제대로 만들고 있나, 이걸 들여다봐야 되거든요. 위에가 기존에 있던 자동차의 프레임이에요. 그리고 아래가 전기 자동차의 프레임입니다. 중요한 거예요. 왜 중요한 거냐? 위에는 기존, 아래는 새로운 거거든요. 위에는 피씨통신, 아래는 웹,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위에는 기존 신문, 아래는 미디어 다음에 뉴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위에는 엠비씨, 에스비에스 방송, 아래는 유튜브, 이렇게 이해하시면 된다고요. 왜 엠비씨, 에스비에스는 유튜브를 못 만들까요? 방송국인데. 유튜브는 전 세계 방송국이거든요. 뭐가 다르길래? 기본적으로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은 위에를 자동차라고 생각해요. 그런데 테슬라와 같은 전기차를 만드는 그런 기업들은 스마트폰을 자동차라고 생각합니다. 왜? 아래를 보세요. 스마트폰처럼 생겼잖아요. 그냥 바퀴만 단 거예요. 부품이 별로 없습니다.
그냥 스마트폰을 열 배 키워가지고 바퀴만 갖다 집어넣었다고 이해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건 스마트폰이에요. 자동차가 아니라. 스마트폰이라 생각하면 어떤 변화가 생기느냐? 탈 device가 아니라, vehicle이 아니라 이건 그냥 device예요. 어떤 device? Content media를 전달하는 그런 device. 예를 들어서 위에 자동차에 중요한 건 하드웨어 기술, 아래 스마트폰 자동차가 중요한 건 소프트웨어 기술이라고요. 모든 게 다 소프트웨어로 통제되거든요. 테슬라의 전기차는 인터넷에 연결되어 있어요. 이십사 시간. 그리고 소프트웨어로 통제됩니다. 어느 날 아침 딱 자동차에 앉는 순간 뭔가 바뀌어 있어요. 근데 뭐가 바뀌었는지는 알기가 참 힘들어요. 마치 여러분들 스마트폰 사용하다가 어느 날 펌웨어 업데이트가 돼서 여러분의 스마트폰이 업데이트가 된 거하고 똑같아요. 배터리 성능이 좋아지고 속도가 빨라진 것 같고 디자인과 글꼴이 좀 바뀐 것 같고 그래서 달라 보이네. 스마트폰이 뭔가 좋아 보이는데 이것처럼 바뀌게 된다고요. 뭐가? 자동차가. 그리고 새로운 기능이 추가됩니다. 어제는 없던 자율주행 기능의 일부 기능이 추가돼요. 레벨 원이. 어제는 제공되지 않았던 자율주차 기능이 추가된다고요. 그리고 일부의 기능들은 일 개월 무료, 일 개월 이후부터는 돈을 받아요. 비즈니스 모델도 이렇게 달라요. 옛날처럼 부품을 팔아서 돈 버는 구조가 아니라고요. 기존에 있던 프로세스와 기존에 있던 비즈니스 모델을 혁신하는 거거든요. 게다가 테슬라의 전기차는 인터넷에 연결된 자동차의 인터넷 사용료를 테슬라가 내줘요. 고맙게도. 여러분 사용하시는 갤럭시 에스 식스는 에스케이티, 케이티, 엘지유 플러스에 여러분이 내잖아요. 돈 육만 원, 오만 원. 근데 테슬라는 테슬라가 내준다고요. 왜? 데이터를 가져가거든요. 뭘 하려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도 창출하고 그 데이터를 가지고 더 좋은 자동차를 만드는 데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그 얘기는 소프트웨어 엔지니어링 기술 이외에도 데이터 플랫폼 기술을 가지고 있다고요. 기존에 있었던 제조업체가 가질 수 있는 기술이냐, 가지고 싶은데 그 가지고 싶은 기술을 어떻게 준비하고 있느냐, 이걸 고민한다고요. 기존하고 완전 다릅니다. 세 번째, 새로운 스마트폰, 자동차는 앱스토어가 똑같아요. 여러분 사용하시는 스마트폰에는 수많은 앱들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근데 그 앱들이 다 삼성전자가 제공하는 거 아니죠. 다른 다음 네이버, 카카오부터 시작해서 혹은 배달의 민족, 수많은 업체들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도 그렇게 바뀌어야 돼요. 왜? 소프트웨어로 통제되기 때문에. 자동차에 탑재할 수 있는 앱들이 다양한 업체에서 참여할 수 있도록 기본적으로 자동차와 관련된 하드웨어를 통제할 수 있는 에이피아이와 에스디케이와 이런 것들을 외부에 공개해야 됩니다. 그 얘기는 플랫폼 전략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근데 기존의 제조업체들이 그런 전략을 이해하고 있느냐, 그리고 그런 전략을 이해하더라도 실행할 수 있느냐, 그게 문제라고요. 그게 바로 digital transformation을 어렵게 만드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아이가 아플 때 체온을 재죠. 화면에 보여지는 device가 체온계예요. 근데 우리가 알고 있는 체온계하고는 다릅니다. 체온계를 그냥 쓰는 게 아니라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꽂아서 씁니다.
But at least there's Kinsa. In just ten seconds, the Kinsa Smart Thermometer gives an accurate reading.
체온계를 여러분의 스마트폰에 꽂게 되면 내 스마트폰에 있는 킨사라고 불리는 저 회사 체온계의 소프트웨어가 실행이 돼요.
And with a few simple taps, you can track symptoms, take pictures, and even record custom notes, so you have a full history of the illness.
그리고 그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아이의 체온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십칠 도 끝나는 게 아니라 이십칠 도가 의미하는 바를 알려줘요. 어저께 밤에 쟀을 때는 이십육 도였었고 오늘 새벽에 쟀을 때는 이십칠 도였었고 지금 방금 재니까 이십칠 점 오 도네.
With everything you need to know about your child's illness right on your phone, you cut out the guesswork for a faster path to recovery.
이게 어떤 체온의 상태인지 아이의 상태가 어떤지를 알려준다고요.
You can also see what's going on around his school and offer that information to your pediatrician to help guide your next steps.
그리고 메모도 할 수 있습니다. 방금 전에 기-, 감기약을 먹었는데, 물약을 먹었는데, 토했는데, 이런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병원하고 공유할 수도 있고 여러 가지 advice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A doctor with knowledge of strep going around is more likely to order a throat culture sooner. Pediatrician recommended, affordable, simple to use, and designed with parents and kids in mind.
체온계를 그냥 하드웨어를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그 하드웨어에 썼던 내용의 컨텐츠와 서비스를 이 브랜드 제조업체와 계속 소통하는 거죠. 고객이. 고객은 그렇기 때문에 잊지를 않아요. 이 업체를. 여러분 집에 있는 체중계나 이런 체온계 어느 브랜드에서 나온 건지 아무도 모르실걸요. 그런데 이 device를 쓰게 되면 사물 인터넷 device죠. 소프트웨어를 통해서 통제되고 데이터에서 value가 제공되기 때문에 이 기업을, 킨사라고 하는 이 기업을 알게 됩니다. 자동차도 이렇게 바뀐다는 거예요. 사물 인터넷 시대에 제조는 소프트웨어를 품어야 되고 데이터를 통해서 value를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러므로 기본적으로, 기본적으로 체질 개선이 돼야 돼요. 과거의 digital transformation과 다르다는 거죠. 그렇다고 하면 기존에 있었던 기업들은 제대로 대응하고 있느냐? 화면에 보여지는 업체들이 제대로 대응하고 있는 기존 제조업체들입니다. 지이라고 하는 회사는 잘 아시죠? 그 회사는 오 년 전부터 디지털 센터를 만들어서 클라우드 플랫폼을 투자하고 있습니다. 아이비엠도 왓슨이라고 하는 인공지능 플랫폼을 만들어서 준비를 하고 있고, 또 독일의 지멘이라고 하는 회사도 공장 혁신을 사물인터넷 기반으로 혁신하고 있고, 시간이 많지 않아서 제가 그냥 왼쪽 아래에 있는 것처럼 각 기업들이 어떤 방식으로 혁신, 어떤 방식으로 혁신하는지 주요 키워드만 적었기 때문에 여러분이 검색하시면 다 나와요. 워낙 유명한 사례이기 때문에 쉽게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드리고 싶은 말씀은 기존에 있었던 기라성 같은 기업들, 삼성을 포함해 현대차부터 그런 기업들도 아까 보여드렸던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페이스북처럼 그렇게 업의 본질을 넘나드는 혁신을 하지 않으면 도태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그런 사물인터넷 시대에, 사 차 산업혁명 시대에 digital transformation을 멋들어지게 하고 있는 기업들이 바로 이런 사례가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사례는 들여다보시면 어떤 방식으로 혁신하는지 잘 아실 수가 있는데, 그냥 핵심 엑기스만 말씀드리면 하드웨어적인 사고를 버리고 소프트웨어 중심의 철학과 insight와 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value를 창출할 수 있는 그런 플랫폼 전략을 추진하고 있다. 그래서 과거에 이들 기업이 가지고 있던 핵심 역량과는 완전히 다른 포지션을 취하고 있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마지막 당부 말씀드리면 세상은 항상 십 년마다 바뀌었어요. 구십 년대의 피씨통신, 이천 년대의 웹, 이천십 년대의 모바일. 앞으로 삼 년이 지나면 이천이십 년대가 되고 그러면 또 새로운 세상이 옵니다. 바로 네 번째 플랫폼의 시대. 그게 사물인터넷이고 사물인터넷 플랫폼의 시대가 오면 지금과는 또 다를 거예요. 스마트폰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었고 웹이 새로운 기회를 만들었던 것처럼 사물인터넷은 새로운 기회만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기존 기업에게는 위기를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그 위기를 기회로 삼기 위해서는 새로운 아이티 플랫폼의 변화를 제대로 이해하고 digital transformation을 근본부터 할 수 있는 그런 혁신 역량이 꼭 필수적으로 요구되는 때가 바로 지금입니다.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